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어, 계속해서 고린도전서 구 장을 보는데요. 앞선 구 장 일 절로 십 절까지의 말씀에서 바울은 자신이 자유인이요 또한 사도로서 충분한 권리가 있었음을 강, 어, 변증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주장하는 권리는 어떠한 특정한, 어, 특별한 것이 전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먹고 마실 그런 권리, 아내를 데리고 다닐 권리, 일할 만큼의, 일한 만큼의 대가를 받을 권리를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권리는 누군가의 허락을 받아야 하는 그런 권리입니까? 권리에 대한 남용일까요? 노예가 아닌 자유인이라면 누구에게나 어느 시대에나 당연한 것이 아닐까요? 이것은 마치 포도원 주인이 자기가 심은 포도를 따먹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리고 양떼의 목자가 양의 젖을 짜서 먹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누가 그 주인이 잘못됐다고 따질 수가 있겠습니까? 누가 보아도 당연한 것입니다. 여기서 포도원과 양떼는 고린도 교회를 가리키며 이들을 심고 기른 자는 바울과 바나바를 가리킵니다. 이 두 사도는 고린도 교회를 위해 마치 소처럼 열심히 일했습니다. 인류 역사상 고린도라는 도시는 우상숭배와 음란의 상징인 도시였습니다. 오죽하면 오늘날 영어 사전에 찾아보면 고린도 사람을 남봉꾼 또 방탕자로 표기해 놓았겠습니까? 그런 자들에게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그렇게 열심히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수고했다면 그 대가를 받는 것은 매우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팔 절로 십 절에서 바울은 사역자들이 교회로부터 수고의 대가로 물질적인 후원을 받을 권리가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 바울은 신령한 것과 육적인 것으로 구분해서 설명해, 어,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교회를 위해 신령한 것을 뿌리는 사람이며 또 교회는 바울에게 육적인 것을 채워줘야 할 의무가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십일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시작. 우리가 사-, 너희에게 신령한 것을 뿌렸은즉 너희의 육적인 것을 거두기로 과하다 하겠느냐. 아멘. 바울은 여기서 농부의 예를 듭니다. 농부가 씨를 뿌리고 거기서 나는 열매를 거두는 것이 결코 과한 것이 아니듯 우리가 너희에게 신령한 것, 곧 복음을 전하고 육에 속한 것을 거두는 것은 매우 당연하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신령한 것은 복음의 씨앗을 의미합니다. 고린도 교회는 바울과 바나바를 통해서 복음을 들었고 믿고, 어, 듣고 믿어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 그들은 이들의 사역을 통해서 신령한 것들을 풍성히 받아 누렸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영적인 유익을 받은 사람들은 이 일에 헌신한 일꾼들을 말없이 섬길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육에 속한 것이란 호사스러운 대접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적당히 먹을 것과 마실 것을 말합니다. 이 세상 나라의 왕들이나 총독들은 이것들보다 훨씬 더 많은 것들을 그들에게 요구하며 그들은 그 요구를 들어주기를 자신들의 마땅한 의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단지 그들은 육신의 안전을 지켜준다는 이유로 그러한 권리를 가졌는데 하물며 영원한 생명을 전하는 자들에게 그러한 권리가 없겠습니까? 오히려 구약 성경을 보면 성전에서 일하는 레위인이나 제사장들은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을 나눠 먹는 것이 권리가 아니라 의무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처럼 주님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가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아야 한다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은 마땅한 일입니다. 그러므로 영적 지도자들이 교회로부터 생계비를 받는 것은 절대 지나친 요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바울은 의무라고 말할 수 있는 이 권리를 고린도 교회에서 왜 사용하지 않았던 것일까요? 그 이유가 십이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다른 이들도 너희에게 이런 권리를 가졌거든 하물며 우리일까 보냐. 그러나 우리가 이 권리를 쓰지 아니하고 범사에 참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 함이로다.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다른 이들도 너희에게 이런 권리를 가졌다라는 말씀입니다. 성경학자들은 고린도 교회에서 사역했던 아볼로나 베드로가 교회로부터 생활비를 받은 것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역자들은 다 정당한 보수를 받고 사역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고린도인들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인하고 이해하고 받아들임에 있어서 이 권리를 쓰지 않고 범사에 참는 것은 자신의 권리가 혹시 조금이라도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다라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참는다라는 말은 덮어주고 감춰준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장애가 없게 한다라는 말은 교회에 문제가 생기고 복음 사역에 엉망이 되지 않도록 한, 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누구보다 더 많은 권리를 가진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 권리를 쓰지 않고 참았다라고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십 장 십 절에서도 주님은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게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행을 위하여 배낭이나 두 벌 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이는 일꾼이 자기의 먹을 것 받는 것이 마땅함이니라. 아멘. 이처럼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그 수고에 대한 마땅한 삯을 받는 것이 주님의 명령이며 당연함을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대 세계에서는 일반적으로 돈을 언급하면 돈을 달라는 것으로 이해되어졌다고 합니다. 더욱이 고린도에 성행했던 철학자들과 웅변가들은 자신들의 지식과 기술을 가지, 어, 가르치고서 노골적으로 돈을 요구하기도 하였다고 합니다. 이런 사회적 인식 속에서 바울이 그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그에 대한 권리를 요구했다고 한다면 그들은 복음에 대하여 어떤 생각을 가지게, 어, 가졌을까요? 그리스도의 복음을 당시의 철학, 어, 철학자들이나 웅변가들이 전하는 지식과 기술과 별반 다르지 않은 것으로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또한 바울이 복음을 전한 대가로 그들에게 돈을 요구했다면 그들은 자신들이 준 돈이 그리스도의 복음에 적당한 가격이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전하는 그리스도의 복음이 돈으로 살 수 있는 것입니까? 엄밀히 말해서 고린도 교회가 바울에게 먹고 마실 것을 주는 것은 바울이 전한 복음의 적당한 대가가 아니라 단지 그들이 복음을 듣고서 자연스럽게 보이는 반응의 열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바울이 전해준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서 그 복음을 전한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며 또한 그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돕는 것이 마땅한 일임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즉, 복음을 전하는 자와 복음을 듣는 자가 복음 안에서 서로 협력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지식은 누구에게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고린도 교회는 바울의 권리 주장으로 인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충분히 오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십오 절 보면 바울은 자신의 목숨을 거하는, 거는 한이 있더라도 결코 뭔가 바래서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단호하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십오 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내 자랑하는 것을 헛된 데로 돌리지 못하게 하리라. 아멘. 바울은 자신이 마땅히 받을 권리를 하나도 쓰지 않는 자신의 결정에 대해서 더욱 강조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사도로서 마음속에 조금이라도 남겨놓은 권리가 있다면 그것은 복음이 비난받, 비난을 받지 않게 하려는 권리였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울의 마음에 항상 자리 잡고 있었기에 그 무엇으로도 바울의 자랑하는 것을 헛된 것으로 돌리지 못하도록 그는 모든 권리를 포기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사도로 부름받은 자로서 당연히 그리고 마땅히 복음을 전해야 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바울에게 저항할 수 없는 소명을 주셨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바울의 자랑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이었습니다. 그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맡은 자에 불과하기에 주인이 쓰시기에 합당한 자가 되기 위해서 모든 권리를 포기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복음을 위해 자기 권리를 포기하는 것은 진정한 바울의 신앙의 원리였습니다. 바울은 자기의 유익보다 복음을 먼저 생각했고 또 영혼 구원과 교회의 성장을 위해 늘 자기를 부인하며 살아왔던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오늘 우리가 배워야 할 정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참된 일꾼은 복음을 위해 모든 것을 절제할 줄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충분히 누릴 수 있는 권리라고 하더라도 영혼 구원과 관계가 있는 일이라면 참아야 할 때가 있고 또 덮어줘야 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는 것이 억울하고 비참한 삶이 아니라 자랑이 되고 영광이 되고 상급이 있는 삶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자랑과 영광과 상급이 결코 헛되지 않, 않도록 오늘 신앙적인 자존심을 가지고 신앙적인 명예를 지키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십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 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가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아멘. 원문은 십육 절 말씀이 십오 절에 나온 내 자랑하는 것을 헛된 데로 돌리지 못하게 하리라 라는 말, 이 말씀을 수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말 성경에는 생략되어 있지만 원문을 보면 왜냐하면이라는 말씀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십육 절에서 세 번이 이 말씀이 나오는데, 왜냐하면 자랑할 것이 없기 때문이다. 왜냐하면 부득불할 일이기 때문이다. 왜냐하면 내가 화가 있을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오 절과 연결해서 해석한다면 내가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있지만 자랑할 것이 없기 때문에, 내가 부득불할 일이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기 때문에 나는 내 자랑하는 것이 결코 헛된 데로 돌아가지 못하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귀중한 직분을 맡겨주셨는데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처럼 생각해서는 절대 안 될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기에 대하여 평가할 날이 분명히 오기 때문입니다. 그날에 악하고 게으른 종이 되어서 심판받지 않도록 오늘을 충성된 일꾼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칠 절 말씀은 바울 자신이 마땅히 복음을 전할 자로 소명을 받았음을 다시 한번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자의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내가 자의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았노라. 아멘. 다시 말해서 내가 내 자의로 이것을 행하면 뭔가 대가를 받는 것이 당연하지만, 그러나 나는 사명을 받았기 때문에 이걸 자의가 아니라 꼭 해야 할 일로 생각하고 감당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명이라는 말은 청지기라는 말로 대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당시 청지기라는 말은 자유인에 반대되는 개념으로 노예 계급에 속한 자들을 의미했습니다. 노예들에게는 임무를 완수하지 못했을 때 엄청난 처벌을 각오해야만 했습니다. 내가 아무리 힘들어도 직분을 감당해야 하는 이유는 바로 이 청지기 직분을 맡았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사도 바울이 가진 책임감이었습니다. 그에게는 항상 이런 청지기의 삶, 청지기 사명의 의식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내가 하고 싶을 때만 열심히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힘들고 어렵고 하고 싶지 않을 때도 이 청지기 직분을 맡은 책임감 때문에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그런 자세와 각오가 오늘 우리에게도 있어, 있어야 하겠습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십팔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내 상이 무엇이냐? 내가 복음을 전할 때에 값없이 전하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아니하는 것이로다. 아멘. 여기서 바울은 자기의 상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대가, 대가 없이 복음을 전할 뿐 아니라 복음 때문에 충분히 누릴 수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않는 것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사역의 대가로 받는 것을 상이라고 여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사역을 위해 희생하는 것이 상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대접받을 마땅한 권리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 권리를 쓰지 않았습니까? 오로지 그리스도의 복음만을 드러내어서 그 복음을 들은 모든 자들이 하나님만을 찬양하도록 만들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은 결코 값으로 매길 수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값없이 복음을 전하였던 것입니다. 또한 바울이 복음을 위해 수고하여 얻은, 얻고자 했던 것은 사람들이 주는 칭찬과 상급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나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칭찬과 상급을 바랐을 뿐입니다. 또 다른 상급이 있다면 자신은 이런 삶을 살 수 있는 자격도 없고 능력도 없는 사람이지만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이런 멋진 인생을 살아, 살게 하신 그 자체가 나에게는 감격이 되고 기쁨이 되는 삶이었다라고, 이것이 상급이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오늘날 교회 일꾼들이 회복해야 할 자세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가 언제 가장 많이 실망합니까? 내가 그렇게 죽도록 희생하고 헌신했는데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을 때 아닙니까?
내가 그렇게 죽도록 충성했는데 하나님은 나에게 아무런 보상도 해주시지 않고 도리어 사업이 망하고 질병에 걸리고 가정에 문제가 생깁니다. 이런 일을 당하면 그냥 분노가 일어나서 다 때려치우고 그만두고 싶을 때가 여러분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바울은 그게 목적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생각했던 상은 나처럼 이렇게 부족한 인간이 이 모든 수고와 고통을 견뎌내고 끝까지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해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바울이 바라며 살았던 그 상을 바라며 살아가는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제는 인간의 평가 때문에 흔들리는 수준에서 벗어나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제는 나같이 부족한 사람이 이렇게 귀한 직분을 감당할 수 있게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기쁨과 감격이 충만한 그런 삶을 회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모든 사람의 종이 된다 해도 이것이 자신에게 더 유익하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구 절에 자신의 복음 전파의 중요한 원리를 설명하는데 우리 십구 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시작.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아멘. 바울은 자유인으로서 태어났고 로마 시민이며 아무에게도 구속받을 이유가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종처럼 살았다라고 고백합니다. 그것도 모든 사람에게 그런 자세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아무 특권 없는 것이, 아무 특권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살았습니다. 이것은 완전히 자신을 포기한, 포기했다라는 의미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살았던 이유가 더 많은 사람을 얻기 위함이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더 많은 사람을 변화시켜서 그리스도인으로 만드는 것이 그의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목적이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이처럼 자유인이었지만 종이 되어 살 수 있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이제부터 자신이 어떻게 종된 모습으로 살았는지 이십 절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들어서 몇 가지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에 있는 자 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아멘. 먼저 그는 유대인들에게는 유대인과 같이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유대인의 가장 큰 특징은 율법 아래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율법을 지키며 사는 것을 목숨처럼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유대인과 같이 되었다는 말은 율법을 지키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의 가장 큰 특징은 무엇입니까? 이제 율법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제 율법에서 해방된 사람이기 때문에 더 이상 율법에 얽매여 살아갈 필요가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유대인들과 함께 있을 때는 유대인들처럼 율법에 복종하는 모습을 보였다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사도행전을 보면 바울은 디모데에게 유대인의 상징인 할례를 받게 하기도 하였고, 예루살렘에 도착했을 때 머리를 깎아 결례를 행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바울이 이같이 행동한 목적이 무엇인지 본문에서 잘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에게 유대인과 같이 된 목적은 유대인들을 얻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또 이십일 절 말씀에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에 있는 자 아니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율법 없는 자라는 말은 모세의 율법을 지키지 않았던 이방인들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이 사람들에게 율법이 없는 자와 같이 되었다는 것, 되었다는 말은 율법을 지키지 않았다는 말이 아닙니다. 단지 율법으로 그들을 정죄하고 자기를 의롭게 여기는 바리새인들처럼 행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한 목적은 그들을 얻기 위함이었다는 겁니다. 또 이십이 절에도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라고 말씀합니다. 약한 자들이라는 말은 단지 육체적으로 약한 자들이 아니라 영적인 깨달음을, 깨달음이 약하고 영적인 사고를 할 수 없고 영적인 삶이 약한 자들을 말합니다. 아무리 영적인 수준이 빈약하다고 해도 바울은 그들을 판단하거나 정죄하지 않고 오히려 그들을 이해해주며 그들의 수준에 맞춰주는 삶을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랬습니까? 약한 자들을 얻기 위함이었다는 겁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얻기 위해서 그들의 입장에서 먼저 생각해주고 이해해주고 용납해주는 그런 삶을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살려면 얼마나 답답한 일이 많았겠습니까? 그러나 좀 더 기다려주고 좀 더 생각해주고 좀 더 이끌어주는 그런 삶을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이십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시작. 아멘. 여기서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 삶 가운데 복음을 위한 삶이 아닌 부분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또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했습니다. 원문의 의미는 복음을 함께 공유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울은 다른 사람들과 함께 복음을 공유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이렇게 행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내가 가진 복음을 모든 사람과 함께 공유하기 위해서라면 나의 자유와 권리를 충분히 포기할 수 있다라는 그런 삶의 기준을 가지고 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의미에서 복음에 참여한다는 것은 곧 그리스도를 닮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말씀에 너희 안에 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라고 사도 바울이 권면하고, 권면하면서 예수님의 마음을 이후에 육 절로 팔 절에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 절씩 같이 보겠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서 죽으심이라. 아멘. 예수님은 마땅히 하나님의 본체이시기 때문에 이 땅에 오셔서도 하나님과 동등한 대우를 받으실 권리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땅에 어린 아기로, 또 가난한 청년으로, 세상 사람들이 멸시하고 배척하는 죄인들의 친구로 찾아와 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분 자신이 가장 극악무도한 죄인들만 당한다는 십자가형에 처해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권리의 포기인 것입니다. 바울이 복음에 참여하기 원한다고 한 것은 바로 이런 예수님의 모습을 닮고 싶다라는 뜻이기도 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은 복음 전파를 위해서, 사명을 위해서, 그리고 주님을 닮기 위해 자신의 권리를 포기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성숙하지 못한 자들은 다른 사람의 배려와 희생조차 비난하고 무시하며 비판합니다. 감사를 모릅니다. 바울은 이렇게 영적으로 미성숙한 고린도교회 교인들을 향해서 이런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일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아멘. 사실 이 말씀은 팔 장부터 십 장까지, 십 장까지의 바울이 이야기하려는 메시지의 결론입니다. 그러나 이 말의 핵심은 바울 자신을 본받으라는 것이 아닙니다. 초점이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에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영적으로 성숙해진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그랬던 것처럼 고린도교회 교인들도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랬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도 그리스도를 본받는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적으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은 주님께서 그러셨던 것처럼 복음을 위해 내가 대접받고 내가 인정받는 것을 포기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오늘 바울의 고백처럼 오직 복음을 위해서 우리가 누릴 권리를 포기함으로 교회가 아름다워지고 성도 간의 아름다운 교제가 넘쳐나며 믿음으로 건강한 교회를 세워나가는 우리 봉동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시면서 말씀.